안녕하세요, 현주영 프로입니다. 지금 제가 연습장에 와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는 어떤 실력에 있어도 지금보다 더 나아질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도 마찬가지로 연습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스윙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왼쪽 어, 다리가 빠진다거나 뭐 힙이 어, 밀린다거나 어, 왼쪽에 지탱되는 힘이 좀 부족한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잘 된다고 해도 지금보다 더 나아지면 좋겠죠. 그래서 많은 프로들이 연습을 아직도 하고 있고, 저 또한 많이 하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어드레스를 이렇게 쓰시잖아요. 이렇게 쓰지 마시고 왼발을 이렇게 앞으로 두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발은 약간 빼시는 거죠. 공의 위치는 왼발 앞에 있으시면 돼요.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쓰시는 거죠. 체중은 당연히 왼쪽 발에 실려야 되고요. 다시 한번 앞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런 다음에 그립을 그대로 잡고 뭐 스윙을 하는데 뭐 풀스윙으로 엄청 세게 치진 않으셔도 돼요. 가볍게 왼발이 어떻게 지탱이 되는지를 느끼는 연습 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셔서 한 오십 퍼센트의 어, 스피드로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요. 어, 그러면은 당연히 풀스윙으로 완전히 넘어가지는 않겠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구독하시거나 유튜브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 나는 여기가 너무 빠져서 문제야, 왼쪽 다리 어떻게 돼서 문제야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하셔야 되고, 지금 공이 잘 맞아도 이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보다 더 탄탄한 스윙을 만들 수가 있으세요. 자, 다시 보시면 왼쪽 발 앞에 놓으시고 오른발은 뒤로 빼셔서 그냥 편하게 쓰시는 거예요. 왼발로. 그래서 백스윙을 들어서 이렇게 스윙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스윙을 할 때 마지막 지점이 왼쪽 발이 어떻게 지탱이 되고 어떻게 힘이 들어가는지를 되게 쉽게 느낄 수가 있으세요. 당연히 지금 스윙을 하시는데 균형을 못 잡고 이렇게 쓰러지는 그런 분들은 더 많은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하셔서 균형을 못 잡는 분들은 주먹에 상체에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은 왼발에 좀 더 힘을 주시고, 어, 이 균형을 잡는다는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몇 번 연습을 하셔서, 어, 이렇게 균형이 점점 잡히면 그것 또한 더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연습장에 가셔서 한 십 분 정도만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 임팩트가 굉장히 좋아지시고 피니시 때 균형 잡힌 모습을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앞모습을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왼쪽 발을 앞에 두고 오른발은 뒤로 빼는 거죠. 힘은 왼쪽 발 앞에 둔 다음에 한 오십 퍼센트의 힘으로 스윙을 하는 거예요. 옆에서 보시면 이런 동작이, 이런 모습이 되겠죠. 예, 힘은 왼발에 실려 있어요. 그리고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공은요, 약간은 왼쪽으로 가는 게 정상이에요. 어, 왼쪽으로 간다고 너무 문제 삼지 마시고요. 하지만 오른쪽으로 하면은 조금 문제가 있어요. 주먹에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립의 악력을 조금 유연하게 하신 다음에 스윙을 하시면 오른쪽으로 가는 것도 쉽게 고쳐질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보면은 이렇게 서서 스윙을 한 다음에 왼발이 어떻게 지탱이 되는지, 어떻게 힘이, 어, 들어가는지를 한번 느끼시고 그 느낌을 기억을 하신 다음에 공 앞에 서서 그 느낌대로 한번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왼쪽 다리 딱 견고하게, 어, 지탱이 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왼쪽 발 앞에 빼고 한 오십 퍼센트의 힘으로 한 세 개 정도, 어, 치시고, 그때 왼발이 어떻게 느껴지는지를 왼쪽 힙과 허벅지, 어, 발이 어떤 힘이 들어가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느껴보신 다음에 그 느낌대로 풀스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제 모습처럼 하체가 굉장히 견고하게, 어, 버텨줘서 좀 더 빠른 스피드로 스윙을 해도 그 범위에서 벗어나지 않고 더 정확한 샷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연습장에 가셔서 꼭 해보세요. 감사합니다.